3, 2, 1.
서로 빨간 거는 죽어도 안 떼주겠다 이 얘기야 지금. 빨간 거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빨간 거는 내가 안 떼준다. One. 오, 잘 쳤어요. 잘 쳤어요. 잘 쳤습니다. Good shot. 야, 빨간 공이 안 나온다. 서로 빨간 거는 죽어도 안 떼주겠다 이 얘기야 지금. 빨간 거는. 목에 칼이 들어와도 빨간 거는 내가 안 떼준다. 자, 요것도 맞기가 조금 어려운데 굉장히 예리하게 맞아야 되는데. 아, 안 맞았죠? 안 맞았죠? <laughs> 근데도 빨간 공이 안 튀어나와. <laughs> 빨간 공이 안 튀어나와, 안 튀어나와. 아, 이거는 수준 있죠? 그죠? 겁나 잘 쳤죠? 안 맞고요. 맞았나? 맞았어, 맞았어. 움직였어. 빨간 거 조금 나왔다, 조금. 야, 회전 빼고 살짝. <laughs> 나이스. 이거는 빠졌지, 이제. 아, 또 안 나와. <laughs> 자, 앞돌 대회전인 것 같은데? 뭐야, 이거. 그지? 앞돌 대회전. 그쵸? 앞돌 대회전. 이렇게 살짝 끌어서. 야, 다시 한번 부드럽게. 요번엔 떨어지겠다. 나이스 프라이. 안 떨어져. <laughs> 이거를 쇼츠로 올려야 되네. 이게 쇼츠감이네. 도대체 빨간 공을 몇 번 때려야 떨어집니까 하면서. 어? 빨간 공을 몇 번을 때려야 이거 나옵니까 하면서 이거 해야 되네. 이번에 떨어지겠지. 이제 이번에 인간적으로 떨어진다 진짜. 안 떨어져. <laughs> 아니 왜 자꾸 빨간 거를 붙여놓고 치냐고. 야, 신기하네 진짜. 어? 자, 득점 됐고요. <laughs> 공 안 떨어지고요. <laughs> 지금 몇 번째죠? 아까 해커가 지금 비껴치기만 앞돌 한 번에, 앞돌 두 번에, 비껴치기 두 번에, 뒤돌 한 번에, 다섯 번에, 여섯 번, 일곱 번, 한 여덟 번 맞았는데, 한 여덟 번 맞은 것 같거든요 지금? 맞은 것만 한 여덟 번 맞았는데 공이 안 떨어졌어 지금. 나 진짜 이런 경기도 진짜 처음 본다. 근데 자, 다시 한번 삼지. 오! 오, 이건 떨어졌다. 이건 떨어졌어. 드디어 두께에, 야, 조금 떨어졌어. 근데 덜 떨어졌어. 공 바꿔쳤어. 공 바꿔쳤다고. 브라더, 공 바꿔쳤다고. 그것도 들었어. <laughs> 알았어. 아, 들릴 줄 몰랐지.
아니 이게 너 뭐 네가
들릴 줄 몰랐지. <laughs> 뭐, 왜?
공배치가 이상해.
왜?
공배치가 이상해. 어려웠는데 지금 존나 쉽게 나왔어.
공배치 잠깐만.
잠깐만. 아, 내가 봤는데 공배치 분명히 어려운데 갑자기 쉬워졌어.
아, 알았어, 저기 놔둬봐. 그게 어려웠다고?
어. 아, 잠깐만, 있어.
<laughs>
야, 진짜 나 놀랬다. 야,
아, 공이 아, 나 진짜 이런 도라이들 진짜. 나는 진짜 웃기지 않으면 안 웃어, 실베야. 억지 웃음이 없어, 난. 야, 대박이네. 야, 수비 보소? 진짜 살벌하다. 더 붙이고요. 좀 떨어졌어. 드디어 좀 떨어졌다. 야, 이거 흰공 쳐라, 인간적으로 이제는. 이제 네가 앞섰잖아. 이제 몇 점 안 남았으니까 이제. 흰공, 아이, 빨간 공 쳐라, 이제는. 야, 큐거리가 있는데. 오, 어우, 투코. 야, 드디어 빠졌습니다. 대신 남의 공을 박아놓고 들어왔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구독과 좋아요를 달라고요, 달라고요. 한 번 더요? 좋아요를 달라고요.
달라고요.
달라고.
달라고요.
너무 웃어서. 아니,
아니야. 나는 안 무서워.
올라가기로 했는데.
너무 웃었어. 너무 웃었어.